오늘 토요일에도 새벽 예배 오신 여러분들 잘 나오셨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고 예배 시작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몸이 쉬는 이 토요일 아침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의 영혼을 만족시켜 주시고 우리의 영혼을 말씀으로 쉬게 해주시고 안식을 주시기 위해 예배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몸이 쉼과 동시에 우리의 영혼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안식을 얻는 이 귀한 시간 되도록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잠언입니다. 잠언 삼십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삼십 장 일 절에서 구 절입니다. 찾으셨으면 잠언 삼십 장 일 절에서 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이 말씀은 야게의 아들 아굴의 잠언이니 그가 이디엘 곧 이디엘과 우갈에게 이른 것이니라. 나는 다른 사람에게 비하면 짐승이라. 내게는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아니하니라. 나는 지혜를 배우지 못하였고 또 거룩하신 자를 아는 지식이 없거니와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가 누구인지, 바람을 그 장중에 모은 자가 누구인지, 물을 옷에 싼 자가 누구인지, 땅의 모든 끝을 정한 자가 누구인지, 그의 이름이 무엇인지, 그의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 너는 아느냐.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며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니라. 너는 그 말씀에 더하지 말라. 그가 너를 책망하시겠고 그는 너는 거짓말하는 자가 될까 두려우니라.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라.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이라는 분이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사실은 잘 모릅니다. 하나님을 잘 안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하나님을 잘 알 수 있는 방법이 별로 없죠. 우리가 알고 있는 경험, 지식으로 어떻게 하나님을 잘 알 수 있겠습니까? 한정적인 것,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 내가 딱 경험한 수준에서만 하나님을 아는 게 내가 아는 하나님의 전부입니다. 그런데 내가 경험한 그 제한적이고 한정적인 경험을 가지고 하나님의 전체에 대해서 다른 사람에게 가르치고 설명하려고 들 때가 있습니다. 우리에겐 겸손이 없는 거죠.
오늘 이 잠언을 기록한 사람, 아굴이라는 사람이 이 잠언을 기록했는데 이 잠언을 기록할 정도면 당대 지혜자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자기 자신에 대한 고백이 이 절 삼 절에 나옵니다. 나는 다른 사람에게 비하면 짐승이라. 내게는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아니하니라. 나는 지혜를 배우지 못하였고 또 거룩하신 자를 아는 지식이 없거니와 얘기합니다. 자기가 다른 사람들에 비하면 짐승의 수준에 불과할 정도로 지혜가 없는 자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지혜를 못 배웠으므로 총명하지 않으므로 거룩하신 자를 아는 지식이 없다고 말합니다. 지혜로운 자인데 참 당대의 지혜로운 자 중에 하나였을 텐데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자기가 얼마나 지혜롭지 못하고 우둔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아는 것이 없는 것인지를 겸손하게 고백한 겁니다. 이런 고백을 하는 사람이 있는데 우리는 사실은 하나님에 대해 제한적인 몇 가지 경험으로 하나님을 일반화시켜서 그분에 대해서 많은 걸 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걸 또 다른 사람에게 가르치고 다른 사람에게 설명하려고 억지로 그렇게 우리가 일하기도 합니다. 무의미하죠. 오늘 본문에 이런 지혜자가 하나님에 대해서 알, 알 수 있는 지혜가 없음을 알기 때문에 특히 뒤에 오 절에 보면 하나님 말씀은 다 순전하며 하나님은 그를 의지한 자의 방패시니라 이렇게 나옵니다. 하나님 말씀은 다 순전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지혜가 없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이것저것 빼고서 어떤 것이 순절, 순결하고 어떤 것은 뭐 더해졌고 덜해졌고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지혜가 나한테는 없다는 거죠. 그래서 그 뒤에 너는 그의 말씀에 더하지 말라. 그가 너를 책망하시겠고 너는 거짓말하는 자일까 두려우니라. 그분이 주시는 말씀이면 그걸 그냥 곧이곧대로 겸손하게 받아들이면 된다는 겁니다. 이건 맞아. 이건 틀려. 이건 이 시대에는 맞지 않고 저 시대에는 맞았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입맛대로, 내 입맛대로, 내 생각대로 제한하는 거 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한 자는, 하나님을 알 수 없는 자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면 그 말씀을 겸손히 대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지혜자가 하나님에게 구하는 두 가지가 있다고 말합니다. 칠 절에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옵소서.
하나님, 내가 두 가지를 구하는데 이 두 가지가 제가 죽기 전에 하나님 거절하지 마시고 저에게 이 구하는 것을 응답해 주옵소서 라고 말하는 두 가지입니다. 궁금하죠? 이 지혜자가 구하는 두 가지가 뭘까? 예전에 솔로몬은 하나님에게 지혜를 구했습니다. 이스라엘의 그 많은 사람들의 백성을 다스리려면 하나님, 나는 지혜 없으면 다스릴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셨죠. 자기 자신의 부귀와 영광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백성들을 잘 다스리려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다스리려는 그 지혜를 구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셔서 지혜 위에 부귀와 영광까지 더해 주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그 솔로몬도 잠언을 썼죠. 대부분의 잠언을 썼죠. 근데 이 아굴이라는 사람이 두 가지를 하나님에게 구한다고 하니 저는 이게 눈이 솔깃해지는 겁니다. 뭘 구했을까? 첫 번째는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 멀리하옵소서, 이렇게 나와요. 팔 절에 헛된 것과 거짓말. 여기서 헛된 것은 허영을 얘기합니다. 허영. 즉 외적인 것, 어떤 드러나는 것, 그런 허영이나 거짓말들, 그런 것들을 내게서 멀리 하옵소서. 우리의 허영심, 우리의 보여지는 마음, 외적인 행복들, 사람이 추구하는 그런 외적인 행복들이 있지요. 좀 넉넉한 삶을 위해서 큰 집도 있어야 되고, 뭐 모아둔 노후도 있어야 되고, 삐깍번쩍한 나의 학벌도 있어야 되고, 폼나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죠. 그래서 뭐 한국에서는 오죽하면 카푸어 이런 거, 사람들이 보는 눈이 있어서 정말 아무것도 없는데 돈 가진 걸 전부 다 좋은 차 하나 빚을 내서 사고 매월 버는 돈을 다 차값으로 내는, 그래서 카푸어란 말을 합니다. 허영심인 거죠. 보여지는 행복, 보여지는 그 즐거움을 추구하는 것. 근데 이 지혜자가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옵소서. 이런 보여지는 외적인 허영심, 그래서 거짓으로 살아가고 날 포장하는 것들, 거기서 내가 자유롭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자존감이 높은 사람은 자기가 지금 가진 것이 없어도 아주 얼굴도 밝고 삶에서 찌들지 않아요. 그래서 의기소침해하거나, 아, 저 사람은 뭐 많이 가졌대, 그래서 시기하는 마음, 자격지심 별로 이런 거 없어요. 그래서 그런 사람 만나면 굉장히 대화가 편합니다. 왜냐하면 같이 대화하는데 그 사람은 자기가 가진 게 별로 없는데 가진 게 많은 사람이 옆에서 얘기하면 그게 너무 부럽거나 그게 시기가 나거나 자격지심으로 막 어? 바라보면서 왜 그런 얘기하니 이런 얘기하니까 야, 좋겠어요. 야, 너무 좋겠는데요? 그냥 그렇게 자연스럽게 표현해요. 뭔가 거짓도 없고 거기에 목화심정도 없어요. 그냥 있는 그대로. 자기가 없어도 별로 상관이 없어요. 어, 좋겠네요. 너무 보기 좋아요. 편하지요. 이런 말들을 합니다. 굉장히 자유로워요. 그거에 얽매여 있지 않죠. 그런데 반대로 거기에 얽매여 있는 사람들은 왜 나는 그게 없나? 저 사람 왜 그 얘기를 해가지고 이렇게 기분을 상하게 만드나? 하나님 안에 자존감이 많이 부족해요. 첫 번째 건 그래서 헛된 것과 거짓을 버리게 해달라고 하나님에게 꼭 구합니다. 두 번째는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나를 가난하게도 부하게도 말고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근데 그렇게 말하는 건 이유가 있습니다. 구 절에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고 할까 봐 그게 두렵고, 또 내가 너무 가난하고 내가 너무 눌려 있어서 도둑질하고 하나님을 욕되게 할까 봐 그게 또 두려운 거예요. 마태복음 육 장에 보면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기도가 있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일용할 양식, 하루를 살아갈 양식, 오늘 필요한 양식, 오늘 먹어야 되는 양식, 쌓아둘 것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날 만족하고 살 양식을 예수님이 구합니다. 그걸 구하는 거죠. 이 지혜자가 두 번째 구하는 것은 과하게도 말고 모자르지도 말고 그날 필요한 만큼만 나에게 부어주십시오. 대단한 것입니다. 재물에 대한, 물질에 대한 그런 욕심들을 제거하고 그 필요에 대해서 나를 제한하고 그것이 하나님에게 죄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을 한다는 것. 정말 정말 지혜자로서 하나님에게 구하는 겁니다. 무엇이 죄인지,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멀어질 수밖에 없는지를 정확하게 꿰뚫고 있는 겁니다. 헛된 것 구하지 않고 거짓을 구하지 않고 그리고 너무 부하거나 너무 가난하거나 해서 하나님을 떠나버리거나 또 하나님에게 죄를 짓는 일이 없도록 하는 사람. 오직 관심이 하나님이죠. 하나님 주위에 머물기를 원하는 그 사람.
오늘 말씀을 보면 정말 참 지혜자는 하나님에게 겸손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알지 못하는 것으로 하나님을 판단하고 설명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겸손히 하나님 앞에 엎드려집니다. 그렇기에 주시는 말씀을 곧이곧대로 내가 더하지도 빼지도 않고 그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며 삽니다. 그러나 그가 구하는 두 가지는 첫째, 세상적인 허영이나 거짓된 삶을 살지 않게 해달라는 것, 진실하게 이 세상을 살아가게 해달라는 것과 두 번째, 이 물질이 이 세상을 지배하는 것 가운데 내가 너무 물질의 노예가 돼서 하나님을 멀리하는 일이 없게 해달라고, 또 내가 너무 물질에 억눌려져서 하나님 앞에 죄 짓는 일이 없도록 해달라고 구하는 이 지혜자의 마음과 기도가 저와 여러분의 마음과 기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참 자유롭지 못한 삶 삽니다. 그런데 이 지혜자가 참 자유가 무엇인지를 하나님에게 구합니다. 꿰뚫어 알고 있었습니다. 세상의 허영, 헛된 것과 거짓으로부터 자유로워지고, 그리고 물질로부터 자유로워지고, 그러면서 하나님 앞엔 한없이 겸손해져서 지혜 없는 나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전한 말씀에 무엇이든 순종하고 복종하고 더하지도 빼지도 않는 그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에게 구하는 모습을 보며 도전을 받습니다. 우리도 그런 고백 가운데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